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구의 한 구청 칠 급 공무원이 일억 원 이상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했습니다. 공무원인 아내와 생활비를 한 푼 두 푼 아껴서 일 년에 이천만 원씩 오 년 동안 나눠내기로 했습니다.
네, 국민 혈세로 봉급을 받는 공무원으로서 지역사회에 보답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한현호 기자가 이 공무원을 만났습니다.
매일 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하는 김영익 씨. 두 자녀의 아버지인 김 씨는 부자도 아닌 평범한 칠 급 공무원입니다. 공직 생활 십오 년 동안 작은 나눔을 실천해왔던 김 씨가 오늘 일억 원 기부를 약정했습니다.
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재능도 많이 부족하고, 그래서 이제 물질적으로라도 좀 도움을 드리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.
김 씨는 유년과 청년 시절 많은 우여곡절을 겪어야 했습니다. 군 생활 중 투병 중인 아버지를 떠나보낸 직후 의료사고로 누나까지 잃었고 아이엠에프로 집안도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이처럼 힘든 시절을 겪으면서 김 씨는 오히려 소외된 이웃들의 고단함을 이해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난치병 투병 중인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것도 국민 혈세로 봉급을 받는 공무원이 됐기에 가능했다며 지역사회에 보답하고 싶다고 덤덤히 밝혔습니다. 김 씨와 같은 공무원인 아내는 두 자녀의 어머니까지 모시느라 여행은커녕 외식 한번 못했지만 기꺼이 남편과 뜻을 함께했습니다.
저도 부자입니다. 아, 그렇습니까? <laughs> 부자입니다. 예, 왜냐하면 사람마다 부자의 기준이 다르니까. 예, 백만 원 있어도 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십억 있어도 부자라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저는 뭐, 뭐 그냥 잘 살고 있습니다. 잘 해놓고 삽니다, 집에. <laughs>
전국의 공무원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은 서른세 명, 대부분 선출직이나 고위직 공무원들입니다. 내가 아닌 남을 위한 평범한 공무원의 특별한 기부는 꼭 많이 가져야만 나누는 게 아니라는 뭉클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. TBC 한현호입니다.